안녕하세요. 작가 김새입니다. 오늘은 마음을 비우면 얻어지는 것들 김상운 저자의 책에 나온 146페이지에 대해서 해볼까 해요. 여기에 진심으로 일을 사랑하면 반드시 기회가 온다 라는 주제의 내용들인데요. 여기에서 배우가 되게 되고 싶어하는 소년의 예시가 나와요. 배우가 되게 되게 되고 싶었는데 계속해서 이 소년은 청소밖에 못한 거예요. 청소랑 잡일밖에. 근데 어느 날 청소를 하고 있는데 조연출자가 급히 불러서 단역 때문에 한 사람이 빠졌으니까 대역을 하라고 딱 기회가 온 거예요. 대박. 그래서 왕이 궁중에서 만찬 베풀고 있을 때 뛰어와 급보를 전하는 병사 역할이야 이렇게 말을 했대요. 급보를 전하는 병사 역할. 되게 짧은 씬이잖아. 탁 들어가서 딱 주고 빡 가는 그 씬이잖아. 되게 보잘것없는 대역이었는데 이 소년이 너무너무 가슴이 뛴 거예요. 그리고 진짜 급보를 전하는 병사 역할을 하고 싶었던 거야. 그래서 동료한테 부탁했어요. 내가 무대에 올라갈 시간이 되면 알려주세요. 그때까지 연습할게요. 그리고 난 다음에 무대 뒷둘로 갔는데, 그리고 난 다음 막 뛰는데 땀이 막 흘러가지고 옷하고 얼굴까지 다 땀이 줄줄줄줄 흐르도록 뛴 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동료를 부르는 소리가 들렸을 때 지금이야! 라고 했을 때 막 뛰어 올라갔던 거죠. <laughs> 네, 소년이 땀을 뻘뻘 흘리면서 초주검이 다 된 모습으로 무대에 등장했을 때 관객들이 너무 놀랐대요. 정말 전쟁터에서 한 번도 쉬지 않고 막 밤낮으로 달려온 그 병사의 모습 그대로 무대에 딱 등장했다는 거죠. 이 소년이 바로 영국의 연극사에 큰 획을 긋고 훗날 자기까지 받은 형 안녕하세요. 네. <laughs> 네, 연극 배우 로렌스 올리비에라는 거죠. 굉장하죠. 진심은 통하기 마련입니다. 네, 오늘은 애기들이 등장해갖고 <laughs> 여기서 방송을 마쳐야겠네요. 네. 옷 벗겨줄게요. 네. 민지야, 쉬. 민지 형어, 안녕. 형어도 이리 와봐.
안녕하세요.
전 이제 엄마 역할을 해야 될 건가 봐요. 형어 옷 벗어야 돼요. 이리 오세요. 엄마가 벗겨줄게요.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형어 빠빠해. <laughs> 안녕. 빠빠.
빠이빠이.
사랑해요. 민지. <laughs> 안녕. 다음에 또 만나요. 우리 각자 있는 역할, 자기가 맡은 역할 열심히 하면서 행복한 하루 보냅시다. 안녕. 빠빠.